오늘은 또 어떤 고민을 가진 손님이 올까나?
어? 밖에 온 것 같은데? 들어오거라!
안녕하세요.
취준생이구나?
딱 보니 그러네. 아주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맞아요. 저 취준생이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고민이 뭔데? 한번 말해봐.
아, 제가요, 취업 정보 찾으려고 구인 포털 사이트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정보가 너무 많아서 제가 원하는 걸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대감이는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데?
제가 판매나 영업, 고객 상담 이런 데 관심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대리점에서 판매나 영업 같은 거 해보고 싶은데 이 정보만 딱 알 수 있는 사이트 같은 건 없을까요?
아, 너한테 딱인 게 하나 생각났어. 최근에 LG 유플러스가 통신사 대리점과 상생하고자 하는 취지로 채용 관련 사이트를 개설했대. 너 같은 고민을 가진 친구들이 채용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게 말이야. 바로 LG유플러스 대리점 채용 사이트야. 너 알고 있어?
그런 게 있다고요?
그것도 모른단 말이야?
폰으로도 되니까 얼른 폰 꺼내봐.
아, 진짜요? 잠시만요.
어디 보자. 이게 그 사이트 주소인데.
오, 주소만 치면 바로 접속이 되네요?
PC 화면이랑 똑같더라고.
대감아, 아까 원하는 정보만 딱 골라보고 싶다고 했지? 여기 LG유플러스 대리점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면 채용 공고라는 기능에서 나에게 딱 맞는 공고를 찾아볼 수 있어. 지역부터 직무, 채용 유형, 근무 형태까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 있지. 그래서 총 몇 개의 채용이 진행 중인지까지 나오게 돼.
헐, 만약에 지금처럼 제가 지원하고자 하는 지역이나 직무에 채용 공고가 없으면 어떡하죠?
걱정 마. 지금 당장 지원하고자 하는 지역이나 직무에 채용 공고가 없어도 상시 채용을 통해 지원할 수 있어. 상시 채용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지원서를 미리 작성해 놓으면 돼. 만약 나중에 대감이가 지원한 부분의 채용이 시작되면 여기에 등록된 지원서를 검토하고 채용을 진행하게 되는 거지. 언제든지 수정도 가능해.
아하, 미리 지원서를 작성해 놓을 수도 있어서 엄청 편리하네요.
근데 대감아, 너 LG유플러스 대리점에서 각각 어떤 직무들이 있는진 알고 있어?
네, 판매, 영업, 더 있나? 사실 잘 몰라요.
여기 우리가 하는 일에 들어가 보면 판매와 영업, 컨설팅, 그리고 고객 상담 각 직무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어.
우와, 이 사이트만 잘 활용해도 당장이라도 취업할 수 있겠는데요?
워워, 진정해봐. 과연 LG유플러스 대리점은 어떤 사람을 원할지도 한번 같이 확인해보자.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는 긍정적인 사람. 진심으로 고객을 대하는 따뜻한 사람? 우와, 이거 완전 저잖아요. 긍정에너지 하면 또 저 유대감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 그래. 오늘 사이트의 일부만 알려준 거니까 대감이가 사이트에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더 찬찬히 봐보는 걸 추천할게. 오늘 고민 상담해보니 어때? 고민이 좀 해결됐어?
제가 일하고 싶은 직무 관련한 정보를 어디서 찾아야 되나 막막했는데 LG유플러스 대리점 채용 사이트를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 이제 취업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꼭 원하는 곳에 취업하길 바라고 하나 뽑아봐.
저는 이거요.
대감아, LG유플러스 대리점에 꼭 취업할 거야.
그래, 우리 대감이는 할 수 있어.
오늘 완전 꿀정보 얻어가요. 취업하면 자랑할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그래, 대감아, 안녕. 조심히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